어? 내 꼬라지 뭐야? 천구백구십칠 년? 나 회귀한 거야?
어?
내 첫사랑 김원훈. 이건 하늘이 준 기회야.
투투 선물.
다마고치 개추억. 오빠 고마워. 아, 맞아. 스킨십을 너무 밝혀서 내가 찼었지. 하지만 지금의 난 달라.
마늘 마늘 갑자기 왜?
네, 거기 가지. 어른의 연륜을 보여주마.
잠깐만.
아, 왜?
나 처음 아니지?
어?
우리 첫 키스인데 지금 너 혀놀림 장난 아니었잖아.
아, 그게.
손 여기 들어왔을 때 정확히 만졌어.
아, 어, 그랬구나.
솔직히 얘기해. 너 고딩 아니지?
아, 그게 애기야?
애기? 너 연하 만났니? 너 그 새끼랑 했지? 너 이 남자 저 남자 존나 만났구나! 아, 잠깐.
그래. 이 남자 저 남자 존나 많았다. 사람 많이 만난 게 죄냐?
너 혹시 나 이러려고 만나?
밝히던 새끼가 존나 순진한 척하네.
어, 소름 끼쳐. 나쁜 년!
개.